왜 묘자리 위에다가 집을 지었어요?
아이고.
라고 했어요. 근데 그 손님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러니까 주의, 그러니까 내 우리 조상 묘가 아니라 그 땅을 샀는데 그 땅 안에 묘가 세 개가 있었던 거예요.
공장은 괜찮은데, 예, 남의 집. 네,
그래서 이 대주님이, 이 사장님이 어, 이런 거 저런 거 안 보고 그냥 거기에 짓고 싶어서 그냥 그거를 약간 법적으로 알아봐서 파, 어, 어, 파가라고 하고 거기에다가 그냥 터를 밀어가지고 집을 지은 거예요.
네, 네. 오해해가지고 그냥 다이렉트로 그냥. 어머.
공장이랑.
If I take you down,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 and I'm like, yes, man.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네네.
양택은 사람이 사는 집터를 보는 거예요.
음, 네.
양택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음택은 죽은 사람들의 집, 즉 산소자리, 묘자리를 볼 때 음택이라고 하는데, 어떤 손님이 왔어요.
묘지. 네.
근데 하는 것마다 안 된대. 하소연을 먼저 하는 거예요.
네네.
점도 보기 전에.
네.
그래 가만히 듣다 보니까는 그 사람이 운도 괜찮고 사주도 공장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다지 나쁜 사주는 아닌데 너무 힘든 거를 겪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예.
금전의 고력. 그 다음에 와이프는 병이 들었고.
아유,
근데 내가 점깨다 뭐를 했냐면요.
네.
아니 다 좋은데 왜 묘자리 위에다가 집을 지었어요?
아이고.
라고 했어요. 근데 그 손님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러니까 주의, 그러니까 내 우리 조상 묘가 아니라 그 땅을 샀는데 그 땅 안에 묘가 세 개가 있었던 거예요.
공장은 괜찮은데, 예, 남의 집. 네.
그래서 이 대주님이, 이 사장님이 어, 이런 거 저런 거 안 보고 그냥 거기에 짓고 싶어서 그냥 그거를 약간 법적으로 알아봐서 파, 어, 어, 파가라고 하고 거기에다가 그냥 터를 밀어가지고 집을 지은 거예요.
네. 네. 오해해가지고 그냥 다이렉트로 그냥. 어머.
공장이랑. 관을 갖고 나간다고 해서 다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머물고 있는 기운도 있고, 일단은 죽은 사람들이 살던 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거기서 싹 풀었어요.
네네.
진짜 거짓말같이 그 굿하고 나서 그 양반이 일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되게 잘 된 경우가 있거든요.
예.
물가에 있는 집, 저수지 옆에 날씨가 흐리면 물안개가 차고 그림 같지.
음, 네. 예.
근데 음산하기 그지없죠.
막힌 터. 예를 들어서 T자 삼거리에 T자 부분에다 집을 지었다.
네.
그런 집도 안 좋아요.
아,
만약에 마당에 우물이 있는 터다.
네.
그러면 그 우물을 막아서는 안 돼요.
아, 그래요?
어, 물은 재물이잖아요. 음, 저희 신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아무리 바빠도 저를 끄집고 가요.
네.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 땅 사도 될까요?
네네.
혹은 어, 식당을 하려는데 저 터는 어떨까요?
그렇죠. 음.
아니면 사진을 찍어서 와요. 사진을 봐도 느낄 수 있으니까요.
어.
어.
그리고 요즘에는 인터넷이 발달이 됐기 때문에 그 주소만 찍어도 그 지형 부지들이 다 나오고 road view도 나오기, 나오거든요.
그래서 road view. 네. 네. 네, 맞아요.
그렇다고 무턱대고 선생님 전화번호 있다고 문자를 막 보내시면 안 되고요.
네.
<laughs> 상담을 꼭 받기 전에 예약을 하신 후에 찾아뵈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네. 아, 말씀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나랑 자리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네.
저는 제 일에 열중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함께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